안녕하세요. 중년의 고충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뻐근하고 손가락이 굳은 느낌 또는 이유 없이 전신이 무겁고 의욕이 뚝 떨어지는 경험 자주 하시나요? 단순한 노화라고 넘기실 수도 있지만 이건 진짜 원인을 모르고 방치하면 점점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병원에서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중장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육십 세 이후 무기력과 관절통의 놀라운 공통원인과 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로 검사해보면 이런 분들의 혈액에서 빠짐없이 발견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D 결핍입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뿐 아니라 근육 유지, 면역력, 심지어 뇌 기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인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비타민 D가 심각하게 부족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루 십 분 햇볕 쬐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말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외출을 거의 하지 않거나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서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비타민 D는 음식으로 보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고등어, 연어, 계란 노른자 정도에만 들어있고 양도 극히 적죠. 그렇기 때문에 중장년 이후에는 음식, 햇빛, 보충제 이 세 가지를 적절히 병행하셔야 합니다. 특히 비타민 D는 관절통, 무릎 통증, 허리 통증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게 부족하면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지 않고 근육과 인대가 자꾸 약해지며 통증이 심해집니다. 실제로 무릎 통증이 심해져 병원에 오신 분들 중 단순 염증이 아닌 비타민 D 결핍으로 인한 기능 저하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비타민 D 부족은 우울감이나 무기력증과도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비타민 D가 뇌의 세로토닌 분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게 모자라면 별일이 없어도 우울하고 의욕이 없고 무기력한 상태가 지속될 수 있어요. 내가 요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별로 안 힘든데 자꾸만 누워있고 싶어. 이런 느낌이 드셨다면 비타민 D 수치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그럼 얼마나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기본적으로는 하루 천 아이유, 이천 아이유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건강보험공단에서 진행한 국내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은 하루 삼천 아이유 정도가 가장 적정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부작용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권장량 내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간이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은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복용 시간도 중요합니다. 식사 중 혹은 식사 직후, 특히 기름기 있는 식사와 함께 드셔야 흡수가 잘 됩니다.
왜냐하면 비타민 D는 지용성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공복에 드시거나 물 한 잔에 삼키고 끝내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칼슘과 마그네슘도 함께 챙기시면 뼈 건강에 더 효과적입니다. 사례 하나 소개드릴게요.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육십팔 세 김분자 어르신은 일 년 전부터 무릎 통증과 함께 이유 모를 무기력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선 퇴행성 관절염 초기라 했지만 진통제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제가 비타민 D 수치를 체크해보자고 권해드렸고 측정 결과는 구 엔지엠엘 정상 하한선의 절반도 안 되는 수치였죠. 이후 하루 이천 아이유씩 섭취하시며 가벼운 실내 걷기까지 병행하신 결과 세 개월 후엔 통증도 줄고 표정도 훨씬 밝아지셨습니다. 중년 이후 삶에서 에너지와 움직임을 지켜주는 것, 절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딱 한 가지 부족한 걸 채워주는 것. 그 중에서도 비타민 D는 그저 햇빛 호르몬이 아닙니다. 뼈, 면역, 뇌, 감정, 그리고 삶의 질까지 책임지는 핵심 호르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계기가 되어 하루 한 알의 습관으로 여러분 삶의 리듬이 되살아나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직도 그냥 나이 탓이야 라며 참고 계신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중년의 고충, 다음에도 건강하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